모를 때가 있죠. 이 김동길 교수님 얼마 전에 돌아가셨는데 96세인가에 그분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는데 한 10분 들은 것 같은데 3시간이 가버렸어. 그 정도로 강의를 재밌게 잘하셔. 그분이 뭐 나중에 국회의원도 하고 그러셨지만 아무튼 평생 독신으로 사시다 돌아가셨는데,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는 학생들한테 지금 정치는 민주주의가 아니다, 독재다, 그렇게 얘기했다가 <laughs> 끌려가서 고문당하고, 예, 징역 15년 받아갖고 중간에 풀려났죠. 3년 만에 풀려났나? 그런 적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철저한 반공주의자예요. 왜? 북한에서 김일성이 싫어서 남한으로 온 사람이니까. 목숨 걸고. 그분 누님도 이제